지금까지 손흥민 선수에게 접근한 여러 클럽들 중에 실제 이적이 결정된 팀의 이름을 알고 있습니까?
예, 알고 있습니다.
그러면 지난 8월 2일 쿠팡플레이가 주최한 기자회견 중에 팀을 떠난다는 발표를 할 걸 알고 있었습니까?
예, DM 왔습니다.
그러면 지난 2024년 12월 과거 토트넘 동료 중 손흥민 선수와 같이 뛰고 싶다고 얘기했는데 뮌헨 내부에서도 이적을 추진한 거 아닙니까?
제가 반대했습니다.
멋지게 제외할 줄 알았던 무리뉴 감독님. 그래도 터키 리그가 품기에는 무리잖아요. 오타니 보려고 했다가 관중석에 손흥민 보이면 개이득인 LA 다저스 중계는 스포티비 나우.